안녕하세요. 다나와의 TV 전도사 윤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십 년 보증 오 년 무상 에이에스가 되는 TV가 있다면 믿어지시나요? 자, 이걸 가능하게 한 오늘의 주인공 바로 이노스TV G G40F QLED 제로 에디션입니다. 스마트TV 많이 써보셨죠? 스마트TV는 리눅스 오에스를 시작으로 안드로이드 TV를 넘어 현재 구글 TV까지 계속 발전해오고 있는데요. 스마트TV를 한층 더 스마트하게 진화시켰고 또 유아이 또한 사용자에게 더욱 편리하게 개선되면서 그야말로 구글 TV의 전성기가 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구글 TV와 더불어 주목할 것은 바로 사십 인치 TV라는 건데요. 사십 인치 TV는 최근 엠지세대가 가장 많이 찾는 사이즈로 급부상한 화면 크기입니다. 이노스 사십 인치 TV는 영상이 업로드되는 현 시점 기준 danawa 중소기업 사십 인치 TV 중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멈추지 않고 더 진화된 퀀텀닷 디스플레이 기술인 QLED 패널까지 적용해 소비자들의 니즈에 딱 맞춰 출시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중소기업 TV 중에 제가 왜 이노스TV G G40F QLED 제로 에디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걸까요? 이노스티비는 QLED 구글티비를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국내 최초로 출시하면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구글TV 선두주자에 걸맞게 뛰어난 품질은 물론 십 년 보증 오 년 무상 에이에스를 기본적으로 제공하면서 신뢰감을 준 것이 바로 그 첫 번째 이유고요. 면적이 작은 원룸이나 소규모 상가, 사무실에 놓기에 적절한 사이즈와 스펙 대비 부담 없는 가격이 바로 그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는 국내에 판매되는 사십 인치 구글TV 제품 중 유일한 QLED 제품이라는 거고요. 스마트 스토어 구매 시 새벽 배송을 옵션으로 선택 가능해서 언제든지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정말 매력적입니다. 마지막 포인트는 바로 제조사입니다. TV를 만드는 데 있어 이 제조사 정말 중요하죠? 이노스티비의 든든한 파트너인 바로 지티엘 제조사는 창립된 지 일 년이 채 지나지 않았지만 중국 내 생산 능력 사 위, 글로벌로 따지면 무려 육 위에 오른 TV 전문 제조사입니다. 이런 지티엘의 모든 공정을 맡기면서 이노스티비만 독점으로 집중 생산하기 때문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인데요. TV 시장의 다크호스, 바로 지티엘과 함께하는 이노스티비, 정말 기대가 커지지 않나요? 아울러 지티엘은 중국 제조사 최초로 오프라인 서비스 센터를 한국에 직접 오픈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TV 구매에 앞서 가장 중요한 고민거리 중 하나가 바로 이 든든한 에이에스가 아닐까요? 이를 원활하게 소화하기 위한 서비스 센터를 이노스가 발빠르게 설립한다고 합니다. 언제나 소비자들의 니즈에 맞춰 항상 노력하고 있는 이노스티비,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는 브랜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TV는 크기가 큰 가전으로 인테리어에 정말 큰 영향을 주는데요. 이노스TV G G40F QLED 제로 에디션은 전면 all black 디자인으로 어느 곳에 비치해도 잘 어울리는 깔끔한 TV입니다. 또한 사십 인치 화면과 삼 면 bezel-less 디자인으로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게 또 특징이죠. 여기에 easel 스탠드, 그리고 이동형 스탠드 등 다양한 스탠드를 따로 구매할 수 있어서 집안 인테리어를 더욱 깔끔하게 꾸미거나 더 다양한 TV 활용이 가능하겠네요. 뒷면 단자 구성을 보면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세 개나 있는데요. 통신사의 셋탑박스, 콘솔 게임기, 그리고 피씨나 노트북을 동시에 연결해서 매번 케이블을 바꿔 끼울 필요가 없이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슬롯 옆에는 유에스비 이 점 영 타입 A 두 개가 있고요. 와이파이가 집에 없는 분들을 위한 유선랜 단자와 음향기기 연결을 위한 optical 단자도 준비되어 다양한 스피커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블루투스 연결까지 지원하니까 무선 헤드셋, 이어폰 연결까지 가능합니다. 정말 다양한 환경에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게 매력적이네요. 제품의 기본으로 동봉된 고정형 스탠드는 블랙 색상으로 깔끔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가구 높이가 안 맞아서 목이 아플 것 같은 분들을 위해 벽걸이 형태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참고로 VESA mount 사이즈는 이백 바이 이백 밀리미터 규격입니다. 저는 TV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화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노스티비는 지금까지 깔끔하고 뚜렷한 화질이 큰 장점이었는데요. 이번 G G40F QLED 제로 에디션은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죠. 이노스 G G40F QLED 제로 에디션은 명암비가 우수한 브이에이 패널을 장착하고 quantum dot 기술까지 적용해 일반 디스플레이보다 더 풍부한 색감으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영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 QLED 패널은 밝은 낮에도 선명하고 시인성이 높아서 영상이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이런 확실한 색감을 감상하는 것만으로도 진정한 눈호강이 아닐까요? 이노스티비의 뛰어난 화질, 정말 눈이 번쩍 뜨이는 느낌입니다. 솔직히 제 눈은 만족했지만 깐깐한 TV 전도사인 만큼 빵빵한 사운드까지 만족해야 하는데 과연 몰입감이 뛰어날까요? 네, 이노스티비의 사운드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들리시나요? 선명하고 사실적으로 표현된 돌비의 대표적인 서라운드 기술, 돌비 디지털의 사운드입니다. 비교적 크지 않은 사십 인치 TV임에도 스피커의 자체 출력을 높여서 기존 제품과는 비교 불가한 생동감 있고 풍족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이노스 G G40F QLED ZERO EDITION, 화질, 사운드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모습인데요. 자, 이번에는 스마트 TV의 스마트한 모습을 만나보실까요?
TV를 켜면 우선 업그레이드된 구글 TV의 유아이가 보입니다. 첫 줄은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리스트들이 나오는데 이게 정말 편하더라고요. 원래는 앱 항목으로 들어가서 넷플릭스 아이콘 누르고 로딩 기다리고 시간이 꽤 걸렸는데 바로 켜서 볼 수 있으니까 한층 더 편해졌다는 게 느껴집니다. 또 한 가지, 구글 TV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강화된 미러링과 캐스팅 기능도 유용한데요. 스마트폰 구글 홈 앱을 사용해서 스마트폰을 TV와 연결하면 스마트폰으로 TV를 조작할 수도 있고, 미러링 기능으로 내 스마트폰의 화면을 TV에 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캐스팅 기능으로는 스마트폰에서 영상을 TV로 바로 재생함과 동시에 브라우저나 에스엔에스, 메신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캐스팅 기능은 미러링 하는 것보다 화질이나 반응 속도 면에서 더 빠릿빠릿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TV와 스마트폰, 이젠 그냥 연동만 해두면 편리한 스마트 라이프가 가능하겠네요. 더불어 구글 TV는 스마트폰과 같이 약 오천여 가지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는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네이버 시리즈온 서비스 또한 정식 런치해서 웹툰, 드라마, 영화 컨텐츠 등 네이버가 운영하고 있는 오티티 서비스를 더 큰 화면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간편히 스마트폰의 유튜브 앱에서 영상을 재생시키다가 아이콘을 한 번만 누르면 TV에서 바로 출력되니까 집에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 같이 보면서 놀면 정말 시간 가는지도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이노스TV G Forty F QLED zero edition, 여러분이 보기엔 어떠셨나요? 원룸이나 소규모 가게에 사용하기에 딱 알맞은 사이즈, 설명이 필요 없는 화질과 사운드, 거기에 오 년 무상 보증에 추가로 오 년 유상 보증, 합쳐서 십 년을 보증해 주니까 그야말로 실속형 스마트 TV라 느껴집니다. 만족할 만한 화질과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스마트 기능까지 모두 챙긴 이노스TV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전 danawa TV 전도사 임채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